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산돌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세상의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귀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도 우린 다른 길을 걷네. 나의 하나님, 광야 속에도 우린 그 고백이 있네. 크신 나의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세상 품으며 기도 시작할 때라. 우리는 전하리 세상 향하여 그 이름 주 예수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의연히 서리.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의 빛으로 살리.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우리는 힘껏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은 결단코 않네. 주 이름 찬양해. 눈물 흘려도 절대 포기 못할 이름 나의 하나님, 시간 속에서 우릴 빚어가는 그는 크신 나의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세상 품으며 기도 시작할 때라. 우리는 전하리 세상 향하여 그 이름 주 예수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의연히 서리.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의 빛으로 살리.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우리는 힘껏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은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주 이름 찬양해. 요동하지 않고 우리는 의연히 서리. 주님만 바라네. 예수를 품고서 세상의 빛으로 살리. 주 함께 하시네. 고난을 헤치고 우리는 힘껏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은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주 이름 찬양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지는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 썰렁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풍도 아주 화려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이 계절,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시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이 환절기 잘 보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고난 중에 받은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고난, 듣기만 해도 좀 마음이 아프죠? 고난. 자, 여러분들 고난 중에도 여러분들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날마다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마르틴 루터가 발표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 있었죠. 그 반박문의 전체적인 내용의 핵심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루터는 예수님의 복음서에 한참 어긋나 있는 이 카톨릭 교회의 어, 구교회죠. 구교회의 교권에 저항하며 진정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루터는 극심한 박해를 당했지만 복음을 향한 그의 열정은 결국 개신교라는 어, 우리가 얘기하는 신교, 개신교라는 열매로 이어졌습니다. 빌립보 교회에 서신을 보냈을 때 바울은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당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겠죠? 고난당하는 것은 두렵습니다. 복음을 전하다 고난당하는 것은 이 시대에 있어서 얼마나 큰 또 두려움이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그들에게, 그들에게 복음의 삶에 대해 설명할 필요가 있음을 느낀 바울은 비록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는 신세지만 죽음까지도 참아낼 수 있는 큰 은혜를 받았음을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고난의 대명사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어, 바울, 고난 항상 이야기할 때마다 나오는 어, 사람입니다. 고난받은 바울, 어떻게 고난받았죠? 뭐 아픔도 있었고 또 쫓겨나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합니까? 또 여러 우리 사도들에게 또 배척받기도 했었고 사람들에게 또 배척받기도 했었던 사람입니다. 고난을 또한 주기도 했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바울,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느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 또 그 가운데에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고난 중에 깨달은 은혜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고난이 구원의 유익함을 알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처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낙심하면서 하루빨리 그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소망하죠. 아, 이 고통이 언제쯤 끝날 것인가? 그 꽃, 그 길의 끝에는 기쁨이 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러나 이 바울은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성도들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자신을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을 포함하여 모든 일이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감을 알게 된다. 또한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고난의 역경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그 곁을 떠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어, 반대로 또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 어떤 사람들 간증이 뭐 들어, 들으면 이렇습니다. 어, 자기가 고난을 받고 또 어려움을 당해서 하나님을 찾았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됐고 구원에 이르게 됐다 라고 이야기하는 어, 간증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또 고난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잘 믿다가 어떻습니까? 고난이 왜 나에게 왔을까? 하나님 안 계신가 보다 라고 생각하며 떠나는 사람도 참 많이 있고 원망하면서 어, 그렇게 어, 좌절하는 사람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자신을 온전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손길로 받아들입니다. 고난을 받아들일 때 그렇다는 것이죠. 때문에 그러한 상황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고 오히려 기뻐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성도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합해져서 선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난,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교훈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받았던 그 고난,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이었을 겁니다. 그 고난 가운데에 바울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짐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건 무엇입니까? 자유가 없다는 겁니다. 억압되어 있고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과 가까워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진정한 고난 속에 있다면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한 발자국 더 가까이 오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 나락에 떨어져 있고 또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심을 느낀다면 여러분들 어, 힘을 내시고 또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또한 능력이 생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찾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주님이 자신을 통해 존귀하게 되기를 바랐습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은 자신이 죽음에 넘겨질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 죽음은 사람으로 하여금 큰 두려움을 갖게 합니다. 어떤 사람이든 죽음이 두렵지요. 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우리 인생으로선 더욱더 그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해서 두렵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두려움이 아닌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 죽음 가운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죽음 다음의 삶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재판의 결과에 상관없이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자신의 사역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영화롭게 되기를, 그 이름을 높게 되기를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제와 의학의 발달로 우리는 어느새 백 세 시대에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어, 사람의 최고 관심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 우리 뭐 외국 갔다 오거나 이러면 어떻습니까? 뭐 건강에 좋은 제품들 많이 사죠. 또 어떻, 어떻습니까? 관광 가거나 그러면 또 여러 가지 또 우리 어, 식품 어, 보조제들을 많이 사오죠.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건강하기를 위해서 꿈꿉니다. 또한 또 오래 살기를 위해서 꿈꿉니다. 성도들 역시 건강하게 장수해야 하겠지만 그것이 자칫하면 몸을 우상으로 섬기는 불신앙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 건강을 위해서 그 어떤 것도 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우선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더 우선시 여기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건강해야 합니다. 그 건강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질 것들이 더 많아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가 거기에 있어야 합니다. 왜 건강해야 하는가? 왜 오래 살아야 하는가? 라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구약에 히스기야 왕이 있습니다. 그는 십오 년의 삶의 연장을 받았습니다. 왜 연장을 받았습니까? 그가 자신을 위해서 연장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민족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는 더 연장 받아야 했고 그 받아야 되는 명목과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건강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스스로에게 그 질문을 하고 또 여러분들 가운데 이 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건강함으로 그 가운데 하나님을 더 전하고 또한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더 기쁘게 살아가는, 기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여러분들 삶의 목적으로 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건강해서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살든지 죽든지 자신을 통해 주님이 존귀함을 받으시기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열심히, 더욱더 오래, 더욱더 건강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가 되길 바랍니다. 왜 건강해야 하는지 알지는 못하면서 그냥 나의 삶의 귀함만 알고 그것을 위해서 오래 살고자 어, 건강해야 하는 모습들, 너무나 얄팍하고 너무나 가벼운 삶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 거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로, 자신보다 교회를 위해 살기를 원했습니다. 죽음의 삶의 기로에 있던 이 바울은 자신이 미래와 죽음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죽음에 대해 더욱더 깊이 생각이 되고 그 성숙함으로 인해 또한 우리 노년에 어떻습니까? 존경과 존귀함을 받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죽음에 대한 생각, 삶에 대한 고민들이 어, 더욱더 축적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어, 더 어린 사람, 더 어, 나이가 어린 사람을 위해서 교훈하고 또한 책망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어, 존경과 존귀함을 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어, 그 무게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죽음에 대한 더 깊이 있는 생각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이 바울은 어, 개인적으로는 육신의 옷을 벗고 세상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안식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좀 더 살아서 믿음의 기쁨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을 세우는 일을 더 유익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일을 위해 기꺼이 수고를 아끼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오늘 우리는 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복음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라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행복과 죽음의 의미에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맞이할 때 두려움이 아닌 천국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안식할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나아가 바울처럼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하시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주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섬기는 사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가운데 어떤 답이 좀 정해졌습니까? 우리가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오래 살아야 하고 건강해야 합니다. 바울이 바로 다 삶을 포기할 수 있었겠지만 그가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더 살아야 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더 오래 살아야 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냥 멀뚱멀뚱 앉아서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또 존귀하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두려워하는 것은 죽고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고난과 역경에서도 도피하지 않고 죽음 앞에 가로막는 상황에서도 계속 앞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받은 은혜에 홀로 만족하며 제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두려움 없이 담대히 나아가는 사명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앞에서 나아가야 합니다. 죽음 위에 있어야 합니다. 죽음을 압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왜 살아야 하고 왜 살면서 어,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로 얽매여 사는 것보다 그 위에서 그것을 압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로 풍성하고 만족하며 한 시간 한 시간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귀중하고 귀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 삶의 의미를 더욱더 깊이 생각하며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조금 무겁고 어려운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 깨달으시고 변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은 어, 자기가 사는 것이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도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삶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기를 각오했던 이 바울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지금 있다면, 우리가 지금 생명이 있다면 그 삶에 만족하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며 그 가운데 답을 찾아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전진하며 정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제는 헛된 것이 아니라 의미 있고 더욱더 뜻깊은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조장하여 주시며 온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은 산돌교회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그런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 보니까 저희 주변에도 많이 감기가 걸려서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희 아내도 또 감기에 걸리고 또 아이도 감기에 걸려서 저희 집안에 저만 감기에 걸리지 않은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참, 어, 이 환절기에 갑자기 추워지는 또 이 계절에 여러분들 좀 몸 건강하게 잘 챙기셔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산돌교회는 계속해서 찾아가는 교회, 지붕 없는 교회 온라인 예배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 제가 산돌교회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고민을 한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고 싶어서 말씀을 전합니다. 어, 산돌교회가 이제는 공동체 모임으로 좀 가길 원합니다. 온라인 공동체죠. 어, 교회의 모습도 있겠지만 말씀을 전하고 함께 또 마음을 나누며 또한 뜻을 나누는 그러한 공동체의 역할을 하는 온라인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우리가 한 십일월 말부터는 한번 그것들을 위해서 어, 한번 실행하고 또 한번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을 제가 가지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온라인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도 같이 고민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 의견도 댓글로 올려주시면 함께 그 온라인 공동체로 한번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좀 더 그 공동체가 활성화되고 어, 또 더 깊이가 있으면 어, 또 교회로 또 쓸 수도 있고 또 그 가운데에 더 큰 모임이 됐을 거라는 기대를 또 품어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온라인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함께 뜻을 함께 하여 주시고 어, 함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만나 뵙기로 하고 또 찬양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한 번 더 같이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주님
주님 주신 복이라.